오늘 유월 십일 공칠칠기에 산별 총파업투쟁에 돌입하였다. 우리는 기필코 승리할 것이다.
어, 그 당시 때를 어, 회상을 해보면 어, 두려움과 그 다음에 기대감이 공존했던 어, 그런 시기가 아니었나. 그 당시 국립대 병원 중에서 유일하게 부산대 병원만 어, 무노조였습니다. 그랬기에 당연히 현장은 어, 탄압과 그 다음에 억압으로 굉장히 어, 위축이 되어 있는 상태였고요. 누구 하나 그 부당함에 어, 목소리 낼 수 있는 어, 소통의 창구라든지 어떤 그걸 대변해 줄 수 있는 어, 기구가 없었습니다.
그 당시 저 또한 무기계약직 구 년 차로 절박함이 있었기에 뜻을 같이 하는 칠, 팔 명의 선생님들과 함께 노조 설립을 하기 위해 부산 지역 본부장이신 윤영규 본부, 본부장님을 만나 일신기독병원을 찾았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 당시에는 노동조합에 대한 아무런 지식도 없던 저에게는 두려움 반 걱정 반으로 아, 이렇게 작은 인원수로도 가능할까 하는 의구심도 들었지만 또 한편으로는 어떤 혁신을 이루는데 함께 첫 발을 내딛는다 생각하니 가슴이 뜨겁고 벅찼던 기억이 납니다.
그동안 많은 활동들이 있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기억에 남고 저희가 조합원 수를 늘리기 위해서 했던 가장 정기적인 활동을 꼽으라고 한다면 아마 야간병동 순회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한 달에 두 번씩 전임 간부와 상직 간부, 대의원 선생님들까지 가끔 결합을 해가지고 야식을 나눠주며 비조합원 선생님들이 있으면 선생님들에게 노동조합을 알리고 가입 원서를 받기도 했고요. 선생님들이 바쁘시지만 그 바쁘신 와중에도 저희가 소식지를 나눠드리고 하면은 그동안 있었던 일에 귀 기울여서 얘기를 들어주시고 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희가 오히려 힘을 받고 오는 그런 병동순회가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연말이 되면 저희가 크리스마스 시즌을 맞이해서 산타 복장을 하고 산타 순회를 했는데요. 멀리서부터 이제 저희가 산타복을 입고 들어오는 거 보면 엄청 반가워해 주시고, 그리고 선물을 나눠준다고 하면은 되게 기뻐하시면서 그 힘든 근무 와중에도 되게 밝은 미소를 보여주셨었거든요. 그게 지금 생각해도 가장 기억에 남는 이벤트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다른 지부들이 오랜 시간 겪을 일들을 늦게 생긴 만큼 너무나 단시간 안에 겪다 보니 빠르게 성장한 계기가 되지 않았는지 생각됩니다. 진주의료원 폐업, 방만 경영 정상화, 의료민영화 반대투쟁, 현안이 끝나면 또 새로운 현안이 생기면서 집행부뿐만 아니라 조합원님들의 역량도 한층 강화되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마지막으로 생각나는 활동으로는 추운 겨울 매주 토요일 서면으로 박근혜 퇴진을 위한 촛불 집회에 가족, 친구들과 함께 찾아오시던 조합원님들이 생각납니다.
저희가 처음으로 이천십사 년에 파업을 조직해서 이끌어내고 여러분들이 다 그 아트리움에 모여 앉아서 우리가 병원 조직이지만 최대한 환자나 뭐 민원객들이나 이런 분들한테 피해가 가지 않도록 하는 선에서 최대 조직을 이끌어내서 저희가 원하는 것을 또 따내고 이런 과정을 사실 거치면서 아무것도 몰랐던 그냥 시켜서 상직부장 했던 제가 사실은 좀 많이 성장할 수 있었고 그때 그 순간에 제가 함께 할 수 있어서 참으로 행복했고 즐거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처음 노조가 생긴다고 해서 이제 반기는 분들이 많았지만 강성적인 이미지 때문에 우려를 표하시는 분들이 많았던 걸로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그러한 이미지를 나, 많이 낮춰준 게 이제 문화행사라는 생각이 드네요. 처음엔 스키 타기 행사, 그리고 가족들과 함께 했던 딸기 체험 행사, 그리고 매년 그 영화 보기 행사 등을 실시함으로써 조합원들도 아마 노조에 대한 인식이 많이 바뀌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노조의 어떤 진입 장벽도 아마 많이 낮춰진 것 같습니다.
당시 이천십사 년도 노동조합을 만들고 한 삼 년 정도 된 시기였습니다. 박근혜 정권의 공공기관 정상화 방안이라는 이름으로 노동조합을 탄압하게 됐고, 부산대병원 지부는 열심히 투쟁을 준비하고 실제 파업까지 했고, 그리고 전국의 보건의료 동지들이 부산대로 모여서 집중 투쟁을 하게 된 적이 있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싸웠는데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직권조인이라는 상황이 발생을 했습니다. 너무나 마음이 아프고 있어서는 안 될 일이 벌어졌고 조합원들은 힘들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도 긴급하게 대의원회를 개최하고 비상대책위원회를 구성하고 위원장을 선출하고 그리고 직권조인 무효화 선언을 했습니다. 무효화 투쟁을 돌입해서 계약 없는 단체협약을 저희들이 승리로 체결하게 되었습니다. 힘든 과정이었지만 그 과정에서 우리 간부들의 헌신적인 노력, 그리고 조합원들의 하나된 단결된 모습, 이런 모습들이 지금의 부산대병원 지부를 있게 했다고 생각합니다.
재밌는 노동조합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노동조합 하면 딱딱하고 지루하고 재미없다, 젊은 친구들은 노동조합을 싫어한다, 이런 이야기들을 참 많이 듣는데, 어, 저는 좀 노동조합도 이제는 좀 변화가 필요하다. 그래서 좀 재밌는 노동조합이 되어서 전 세대가 좀 즐겁게 노동조합을 할 수 있는 그런 노동조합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두 번째는 나만 잘 먹고 잘 사는 노동조합이 아니고 모두가 행복할 수 있는 세상을 만드는 노동조합이 되어야 한다. 어, 이번에 어린이날을 맞이해서 저희 지부가 처음으로 어린이날 행사를 했습니다. 우리의 그 작은 관심과 노력이 아이들을 엄청나게 행복하게 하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좀 더 이 주변을 좀 돌아보지 못했지 반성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사업을 좀 많이 확대해서 지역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노동조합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저는 우리 노동조합을 사랑하고 늘 신뢰하는 조합원들로 가득 찬 노동조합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십 년 동안 정말 많은 어려움이 있었는데 노동조합을 사랑하고 정말 끝까지 믿고 신뢰해 주었던 조합원들이 있어서 저희가 그 위기를 극복해 왔었습니다. 앞으로 노동조합은 그런 노동조합을 진정 사랑하고 늘 신뢰할 수 있는 조합원들로 가득 찬 노동조합이 되어야 된다. 그 길에 우리 모두가 함께 노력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조합원 여러분, 지난 십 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늘 함께 웃고 함께 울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가는 그런 노동조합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우여곡절도 많았고 성과도 많았던 지난 십 년을 뒤로하고 부산대병원 지부는 더 나은 십 년을 위해 힘찬 발돋움을 하려고 합니다. 보건의료노조 최대 조직에 안주하지 않고 나와 우리 부서만이 아닌 소외된 지역과 함께 더불어 잘 사는 세상을 위해 힘차게 나아가겠습니다. 부산대병원 지부 파이팅! 조합원 여러분 파이팅!
소중한 세상.